일본 출혈 얼굴.
안녕하세요. 이시대한자 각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획의 두 번째, 이거 보니까, 아이고, 이게 뭐죠? 보니까 돼지네, 돼지. 돼지 무리에 갓을 썼네, 그죠? 갓을. 그래서 이게 이렇게 점 찍고 한일, 이렇게 하지만 이게 돼지의 머리 두라고 그럽니다. 돼지해 머리 두. 왜 돼지해 머리 두라는 거 하니? 이 돼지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머리 두에, 자, 이거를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할 때 이 해자입니다. 이게 12지지의 해자, 해자인데 이 해자 머리에 돼지해라고 그래가지고 위에 이렇게 쏘니까 이렇게 쓰게 되죠. 그죠? 머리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대표적으로 돼지해 머리에 이 모양이 오기 때문에 돼지의 머리 두라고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아주 간단하겠습니다. 선비의 가슴 모양 없네. 그죠? 선비 가슴 모양이 이렇게 하는가. 이렇게 선비 가슴 모양이죠. 그죠? 머리에 갓을 썼네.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머리 두다. 머리 두. 모든 글자의 머리에 올 때 이렇게 쓰게 됩니다. 요게 하나니까 머리 두, 머리 두, 그죠? 갓을 썼네. 이걸 기억하시면은 아주 간단히 기억할 수가 있겠습니다. 돼지해라는 글자에 이게 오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돼지해 머리 두라 이렇게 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사문자라 그러네요. 이거는 모든 학자들이 지사문자라 그럽니다. 자, 이 갓을 생각하시면은 쉽게 기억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이 머리에 오는 글자가 이렇게 한 개가 오는 수가 있고, 두 개가 오는 경우가 있고, 세 개가 오는 경우가 있고, 네 개가 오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머리에 오는 글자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겠다. 돼지의 머리 두, 이두, 삼두, 사두. 돼지의 머리 두, 이두, 삼두, 사두까지 있겠습니다. 사두. 머리에 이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한자를 앞으로 배우시게 되면은 머리 두 하나, 머리 두 둘, 삼맥두, 사, 이 사자까지 1, 2, 3, 4가 있듯이 머리에도 머리가 뿔이 하나, 둘, 셋, 네 개란 것까지 나오겠습니다. 앞으로 가시면은 이 머리를 둘을 하면서 이렇게 갓을 생각하시고, 위에 오는 걸 머리라 그래가지고 두라 그러는데, 머리 두는 일두 머리가 하나는, 이두 머리 세 개는, 삼두 머리 네 개는, 사두, 요렇게 머리에 오는 글자가 있다 하는 것을 그냥 이해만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 이 돼지의 갓을 보면서 갓 모양을 땄다 이렇게 하시면은 빨리 기억할 수 있겠습니다. 돼지의 머리두는 여기 보니까 이게 돼지 해자입니다. 머리 두에 니은 삐침별 사람인, 니은 삐침별 사람인이네요. 머리 두, 그냥 돼지의 머리두 복잡하니까 앞으로는 그냥 머리 두라고 기억하시면 간단하겠습니다. 머리 두, 머리에 온다 그래서 머리 두, 우리 머리 아플 때 두통 그러잖아요. 두통. 니은 삐침별 사람인, 이렇게 하면 돼지해가 되겠습니다. 돼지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할 때 해가 되겠습니다. 해. 돼지란 뜻이에요. 해. 기해년 그러면 돼지띠가 되죠. 머리 두에 니은 비침별 사람인, 사람인 하면은 돼지해가 되겠습니다. 돼지해. 그 다음에 형통할 형은 머리 두에 이제 돼지해 이제 잊어버리고 머리 두에 입구에, 자, 또 배운 게 나오네요. 이제 여기 뭐죠? 여기 보니까 마칠료네, 그죠? 구결자야의 갈고리 걸. 그러니까 형통할 형, 형통할 형. 자, 똑같이 두구, 이거는 자가 왔네, 이제, 그죠? 자, 그러니까 누릴 향이네요. 그러니까 누리다. 우리 왜 향년 83세에 서거하셨습니다. 그러잖아요. 그때 향 할 때 그때 누릴 향자입니다. 향년 할 때 해를 누리다, 해를 누리다 할 때 누릴 향이 되겠습니다. 뭐, 마칠료냐 아들 자냐, 그죠? 마칠료, 여기는 아들 자, 그죠? 이렇게 요거만 구분을 하시면은 간단하게 형통할 형은 마칠료, 누릴 향은 아들 자가 되겠습니다. 정자정은 보니까 두구 멱정이네요. 두구까지는 전부 똑같네요. 두구, 두구, 두구까지는 똑같고, 요거는 덮을멱이라고 그래서 상형문자랍니다. 덮을멱. 민간머리라고도 하죠. 민간머리. 그러나 민간머리보다는 덮을멱이라고 암기를 하시는 게 훨씬 유리하겠습니다. 확실하게 덮는다는 뜻을 가 있어요, 이게. 그 다음에 밑에는 고물의 정, 장정정이 왔습니다. 고물의 정, 장정정이라고 그래요. 한일에 갈고리 걸 하면 이게 고무래라고 그래서 농사 짓는 농사기구입니다. 농사 짓는 농기구, 고무래정, 장정정이라고도 해요. 두구멱정, 두구멱정, 두구자, 두구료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구료, 마칠료, 두구아들자, 누릴향, 두구멱정, 두구멱정은 정자정, 이건 진짜 이건 정자를 얘기하는 거죠. 정자, 이게 정자, 정자를 정자정이라고 해서, 자, 머리 두에 입구에 덮을멱, 덮을멱, 민간머리, 덮을멱, 아, 고물의 정, 고물의 정이 되겠습니다. 이게 고물의 정, 농기구다, 농기구, 고물의 정, 두구멱정, 두구멱정. 자, 이제 한 번만 써보겠습니다. 점 찍고 한일 머리두, 그냥 머리두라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는 다른 많은 뜻을 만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름을 마음대로 지어줘도 괜찮겠어요. 돼지의 머리라는 뜻을 가지질 않습니다. 이게 머리두라고 그러지. 돼지해에 나오니까 대표적으로 나온다. 그래서 이렇게 돼지의 머리 두라고 하면서 그냥 머리 두 하면 되겠습니다. 머리 두에 입구에 마칠료, 마칠료는 형통하다, 뜻대로 잘 이루어지다, 그런 게 형통하다죠. 형통하다. 누리다, 누릴향, 두구자, 두구자, 두구 아들자, 두구자, 형통할, 누릴향, 정자정, 두구멱, 멱, 덮을멱, 고물의 정, 장정정이 대표 훈음이 되겠습니다. 자, 머리두, 머리두는 점 찍고 한일만 머리두가 되겠습니다. 머리두, 머리두라고만 외우면 100점이 되겠습니다. 자, 돼지해는 머리두에 니은처럼 해주고 비친 별, 사람인, 사람인 해주면은 돼지해가 되겠습니다. 돼지해. 형통할 형은 이제 머리 두에 머리 두에 입구에 마칠료 구결자야에 갈고리 걸 하면 형통할 형이 되겠습니다. 형통할 형. 누릴 향은 머리 두에 입구에 아들자 두구자 두구료 두구자 두구료 두구자 두구자 두구멱정 정자정 두구멱정 두, 구, 덮을멱 덮을멱 두구멱정. 자, 요게 장정정 고물의정 그대로 음이 왔습니다. 음이 그대로 이 장정정 고물의정이 음이 그대로 왔네요. 두구멱정 정자정을 뭘로 구분한다? 정 밑에 정이 와서 이 정자 발음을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정자는 그 정자정에는 장정정 고물의정이 온다는 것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두구멱정 두구멱정 두구료 두구자 두구멱정. 많이 쓰는 상급에 나오는 글자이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야 되겠습니다. 전부 다 오늘은 이 다섯 자를 다 잘 외우셔야 되겠습니다. 구분하는 방법은 두구료 두구자 두구멱정 두구자 두구료 두구멱정 다섯 글자니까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두구료 두구자 두구멱정. 자, 마칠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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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자 마칠료 아들자 아들자는 마칠료의 한일 한일 아들자 마칠료 마칠료 아들자. 일곤 주별 얼걸 얼걸 이두인 일곤 주별 얼걸 얼걸 이두인. 자, 두이자가 두이는 이 획의 첫 번째가 두이가 오겠습니다. 일곤 주별 얼걸 하니까 여섯 자 끝나고 얼걸 이두인 해가지고 두이 오늘 머리 두고 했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사람인 이제 사람인을 배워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두자는 돼지의 머리 두라고 해서 돼지 해자에 머리에 들어간다 그래서 돼지의 머리 두라고 그랬는데, 자, 이 돼지가 갓을 쓰고 있어서 이 갓 모양이 보니까 이렇게 그 두자 같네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만 기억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기 때문에 머리에 온 데서 머리고, 돼지해가 대표적으로 이 사용이 됐기 때문에 돼지의 머리 두라고 그랬는데 그냥 머리 두라고 외우시기만 하면은 100점이 되겠습니다. 머리 두, 머리에 온 데서 머리다, 갓 모양이다, 이 갓을 생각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일본 출혈 얼굴.